자, 이 사주는 올해 사십오 세 신유 신묘 경자신사입니다. 공무원 시험을 십수년간 불합격했고 지금 이제 공장에 다니고 있어요. 근데 사십오 세인 올해 이십오 년 을사년에 여친과 상견례까지 마쳤지만 결혼은 못했습니다. 여친이 배신했죠. 근데 이 사주는 본인 사주 때문에 결혼을 할 수 없는 사주예요. 공무원 시험도 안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삼전살이 나오는데 그게 저기 축술미하고 인사신 사명을 구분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자오묘유하고 진술충미, 그 다음에 인신사해, 여기서 세자만 모이면 다 삼전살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세자 모이는데 축술묘 인사신만 빼는 거죠. 그러면 삼전살이 괴작용이 나는데 보통, 근데 득용을 하면은 호작용으로 바뀌어요. 근데 득용하기가 쉽지 않죠. 자, 근데 이 사람이 어, 지금 정해운인데요. 내년이 마흔여섯이니까 내년에는 아직 정해운입니다. 정해운에 어, 사급살이 있어. 사급살. 사급살이 있고, 그래 해가 뭐예요? 사급살이 있는데 해는 망신이거든요. 그러면 정해운이 사유충입니다. 만급충이 되죠. 만급충인데 원국에서 해사가 됐을 때는 안 일어나는데 을사년이 되니까 유년이 사가 왔죠. 그래서 만급충 작용이 난 거예요. 그래서 상견례하고도 결혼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사람이 결혼을 아, 참 공무원 시험이 안, 못 되는 이유는 신유와 신묘가 묘충하잖아요. 이걸 원래 해소를 해야지 이 친구가 국가에 대한 공을 세워가지고 공직으로 갈 수 있는데 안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신유와 신, 신유의 유중에서 신, 월신, 시간신을 내보내고 신사와 신유가 사유합하잖아요. 그럼 사유합하는 사이에 자유파하고 자묘하고 묘충을 해요. 그리고 자묘유 삼전살이 작동을 하게 되니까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공무원이 되는 것이 불가능하고 결혼도 사실 어려워요. 이 자묘유잖아. 이걸 갖다가 해소를 못해. 근데 신사와 신유가 사유합하잖아. 신사. 그러면 자유파, 묘충, 자묘형 다 이루어지니까 자묘 삼전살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격국용신을 설명한다? 이게 삼전살을 모르면은 이 사주는 해석할 수 없고, 그 다음에 만급충을 이해를 못하면은, 모르고 있다면은 이 사주를 해석하는 게 자, 자체가 불가합니다. 그래서 어, 삼전살과 망신급살이 충돌하는 거. 그러니까 망신급살은 인신사해만 있어. 인신사해만 있는 거니까 명국에 인신사해 중에 한자가 있으면은 망급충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예? 망신과 급살이 서로 대충되는 자니까 인신충, 사해충, 묘, 인신충, 사해충, 그 다음에 어, 그것밖에 없죠. 인신충하고 사해충하고. 예? 그게 망신급살이 작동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